오케이. 자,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. 다 내가 해준 거야. 누가 해준 거야?
관장님이 해주십니다.
오케이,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 내가 해줄게요. 오케이. 아! 2분의 설명 또는 한 1분 정도밖에 안 드린 것 같은데, 자, 어떻게 너는 그냥 가만히 있고 다 내가 해줄게요.
관장님이 해주십니다.
그렇지. 하이! 조금 모자라네. 약간 모자라네. 근데 맞긴 맞아. 한 번 해서 바로 되는. 오케이. 내 말은 거의 법이에요. 여기서 또 한번 생각나는 게 있죠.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. 다 내가 해줄게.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이! 넘어져 버리면 어떡해요. 알려준 대로 하세요. 오케이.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. 다 내가 해주고 있어. 오케이. 처음 찍은 것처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. 다 내가 해주겠습니다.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앵글이 좀 잘려서 잘 안 나왔을 수도 있는데 방금. 오케이. 설명을 몇 분이나 듣고 하신 거죠?
한 2분도 안 됐어요.
2분도 안 됐죠.
네.
그죠? 한 번 설명했는데 바로.
그냥 바로 그냥.
와, 굉장히 이런 거 보고 바로 스바라시라고 합니다. 아, 일본어 좋지 않습니다. 대단합니다.